예! 오늘은 아주 오랜만인데, 음, 그러니까 이 게임이 아주 오랜만이라고요. 음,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뭐 이거 다 해보겠습니다. 음. 혹시 모티스 적 쓰는 사람이 음, 있으면 뭐 좀 힘들긴 하는데 아직 들어가면 안 되고. 오케이. 오? 맞습니다. 아, 초반에 네 개 먹는 게 음, 좋긴 하죠. 어, 따라가면 안 될 것 같아. 저기. 헛! 헛! 나이스. 여덟 개면은 엄청나죠? 음. 페니. 음, 아홉 개구나. 음, 잘 됐네요. 일 등 각입니까? 음. 누군지 확인한 다음에 엘프리모. 음. 어허. 네, 나이스고요. 음흠. 훗! 음, 일 등 각이네요. 일 등 못하면은 좀, 어, 음. 로사야, 어디 있냐? 어, 내가 왜 여기로 들어왔지? 페냐, 페냐, 살아있어라. 음, 당연히 살아있죠. 네, 음, 첫 판은 순조롭게 했습니다. 그러면은 소스 말고 브롤 하겠습니다.
락딜레이션. 이쪽으로 오면은, 어우. 왜? 어헛, 어헛, 어우, 공, 빨공이라고 해도 되겠죠? 훗! 어, 망했습니다. 와, 이거를? 이거를 잡고 죽었죠? 공이 더 있으니까. 아하. 호짜, 호짜. 허이야, 짜짜, 허이야, 짜짜, 허이야, 짜짜. 나이스. 한 명은 갑니다. 원빵 해줍니다. 아. 이야. 하이. 예! 음, 이것도 이긴 것 같습니다. 음, 아직 모르는 건지만, 그래도, 무빙. 이겼습니다. 음. 제가 그냥 저렇게, 아, 그럴 줄 알았지. 어? 자동 공격했는데, 뭐. 어쨌든, 이겼고, 음. 뭘 안지 모르겠는데. 음, 신 팩토리. 페파피그가 아니라 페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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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니로, 음, 하겠습니다. 어우. 로사 있었으면 뿌렸는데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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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나이스고. 이야! 그럼 여기다가 설치하겠습니다. 훗! 뭐야, 벌써? 훗! 자, 훗! 안 돼, 안 돼. 으이!
음, 그럼 먹어야죠. 아항. 아항. 빨공이고요. 어, 어! 아, 괜찮습니다. 오 레벨. 이때 또 궁 깔면 되겠군요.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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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훗! 우와, 우와, 이, 이. 나이스. 훗, 훗, 훗. 돌진이다! 이앗, 이앗, 이앗! 이앗. 아무리 세게 때려도. 아, 할 수가 없죠. 음, 펜으로 한 번 더 뭐, 해야겠죠? 이동 걱정하셨습니다. 어. 아, 그럴 줄 알았죠? 렉이 걸려서 저게 안 된대. 한 명이 튀긴 거는 알고 있어. 그래야지 좀, 뭔가 좀, 뭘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? 뭐, 얘는 좀 뭐, 어. 저요! 훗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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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! 단도 사라졌다. 우와! 나이스! 잠깐만 피 좀 채우겠습니다. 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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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 죽었고, 안 죽어. Delicious. Delicious. Delicious.
아하. 어딨죠? 내가 돌진해서 간다! 야야야야. 오, 나이스. 됐고. 몸빵으로 일단은 막으면 되겠습니다. 아, 나이스. 어허허허허. 어허허허허허허허. 어허허. 에헤헤. 예, 이겼습니다. 음. 신난 거 찍었고요. 그럼 뭐, 이거는 대릴. 어, 나이스. 나이스. 중앙이 없고. 오아이. 훗! 어우, 너무 돌진했나요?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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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. 아니, 자동조준을 해가지고 막 망했네요. 음. 한번 막판을 가겠습니다. 막판! 준서 준이 아빠? 로사가 걸렸는데, 음, 괜찮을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해도 자몽, 음, 역시 아니고요. 아, 아우, 아니, 왜 내가 돌진을, 자동 조준 때문에. 어우, 비비. 마이. 아우, 아우, 여기서 왜 궁극을 썼을지. 저 궁금하네요. 네. 왜 궁금할까요? 얜 왜 이렇게 난리를. 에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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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. 네, 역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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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. 에헤. 어허이, 어허이, 어허이. 자몽티비 구독! 자몽티비. 예, 자몽티비, 자몽티비. 아. 음흠, 음흠.
음, 막판 했고요. 음, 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그냥 상자 까기. 호도도 음, 아무것도 안 났고요. 어, 젤리를 올려야 되는데, 음. 뭐가 나왔지? 음, 다이나콜트, 뭐 이런 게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어, 끝내겠습니다. 바이바이!